건설 강재현 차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지, 지난주에 이어서 시행면허 사업 중 하나인 부동산 개발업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부동산 개발업은 택지 조성이나 대, 이제 주택, 상가, 오피스텔, 아, 뭐 아파트 등 종합적인 면허로 시행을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전문적인 면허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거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부동산 개발업의 등록 대상은요, 말 그대로 시행이죠. 아까 제가 계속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타인에게 공급할 목적으로 토지를 수행, 형질 변경하는 방법으로 이제 건축, 대수선, 리모델링을 용경 변경하여 해당 부동산을 판매나 임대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개발업 면허가 있어야 합니다. 물론 이 시행도 무조건 면허가 있어야 되는 경우는 아니고요. 건축물 같은 경우는 연면적 삼천 제곱미터, 주상복합 같은 경우는 연면적 삼천 제곱미터, 연간은 오십 제곱미터, 이러한 기준이 이하라면 면허 없이도 시행은 가능하세요. 택지 개발 같은 경우의 면적은 오천 제곱미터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면허가 꼭 필요한 업체들은 면허를 준비해야 하니 그 기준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우선 부동산 개발업 면허 취득하기 위해서는 크게 자본금과 기술자와 사무실 요건을 갖춰줘야 되니까요. 그 조건 하나하나 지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개발업의 자본금은 법인은 삼억, 개인 사업자는 육억이에요. 그리고 법인 같은 경우는 법인 등기부 등록상 등록자본금이 삼억 이상 되셔야 되고, 혹시나 다른 건설업 면허라든지 여러 가지 자본금이 필요로 하는 면허를 가지고 계시다면 각각의 자본금이 충족되셔야 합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뭐 법인 등기부 등본만 제출되면 되지만 뭐 잔고를 추가로 요청할 수도 있고요. 또 재무제표는 제출이 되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사업자는 자본금이 육억이라고 아까 이야기를 드렸고, 영업용 자산 평가액이 육억 이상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영업용 자산액을 평가하는 과정은 뭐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잔고가 육억 이상 유지가 되셔야 돼요.
뭐 특정 일자의 잔고를 요구할 수도 있고요. 거래 내역이 삼십 일 이상 유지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고요. 그 외에 자산으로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상황마다 달라질 것 같아서요. 면허 접수를 하고 어떤 서류를 더 보완 서류를 요청을 하는지를 참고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어려운 기준이에요. 부동산 개발업에서는 무엇보다 기술자 이 부분을 가장 어려워하세요. 그 이유가 인력의 범위가 많기는 하지만 조건이 까다롭고 반드시 사전교육을 이수한 자만 인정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 부동산 개발협회에서 이제 사전교육을 실시하고 있고요. 사전교육은 매달 한 번 열려요. 근데 교육기간이 약 보름 정도 소요가 돼요. 교육기간은 굉장히 길어요. 그리고 교육을 받아야겠다고 신청을 하면 대부분 두 달 뒤에 교육을 받게 돼서 요 기술자 부분 준비하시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사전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의 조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기술 능력의 법정 기준이죠. 법정 기준 자체가 건설기술인협회에서 발행하는 경력수첩을 가지신 분도 가능한데 이분 같은 경우는 고급 이상이어야 돼요. 고급 이상이어야 되고 건축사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특정 경력을 필요로 하지 않아서 비교적 간단하긴 해요. 그러나 공인중개사 같은 경우나 지금 표현은 보여드리진 않지만 변호사, 감정평가사, 법무사, 세무사 아니면 뭐 금융기관에서 이제 이 부동산 개발 관련 업무를 하신 분들 아니면 국가 공공기관에서 근무하신 분들 이런 분들도 다 인정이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해당 분야에서 일한 경력증명서가 제출이 되어야 하고 특히나 공인중개사나 법무사나 세무사분 같은 경우는 개발업법인에서 일한 경력이 필요하며 그 회사가 면허가 없었다면 분양 실적이 오천 제곱미터 또는 매출액이 백오십 미터 이상, 어, 백오십억 이상, 네, 이런 조건이 가지신 분들이 필요한 거예요. 이런 회사가 아니라면 인정이 안 되세요. 그래서 우선 사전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분 자체가 기술 인력으로 인정된다고 검증이 한번 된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면 저희 네이버든 블로그든 포털 사이트에서 해솔씨앤아이라고 검색해 주시면 저희 쪽 홈페이지도 있고 블로그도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자세한 기술 기준 확인 가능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부동산개발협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도 전문 인력 관련 인력 범위를 자세하게 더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기술자들은 가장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이 상시근로예요. 이중 취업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사대보험 가입자 명부, 그 다음 기술자 개인의 피보험 자격 이력 내역 확인서 전체분, 뭐 고용계약서, 교육 이수증, 그리고 자격을 증빙하는 서류, 여러 가지 부대되는 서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면허를 접수하고 나서 상황에 따라 기술자 면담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분이 진짜 이 회사에 근무를 하는지 아닌지에 대한 사실성 여부의 검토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들어간다는 거 꼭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기준은 시설이에요. 시설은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사무실을 볼 수 있어요. 사무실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을 영위하기 위한 사실성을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 필요한 집기들, 시설들 다 갖춰지셔야 되고요. 건축법상 용도가 중요해요. 근린생활시설만 돼요. 그리고 사무실은 당연히 되겠죠. 이런 경우가 인정이 되고요. 무허가 건축물이거나 불법 건축물, 그리고 뭐 임대 계약 기간이 지난 임대차 계약서, 이런 것들 인정 안 되니 이런 것들이 소소하게 이제 잘 챙겨주셔야 돼요. 사진 같은 경우도 다른 면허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꼼꼼하게 받는 편이고요. 계약 기간도 너무 작게 남았다면 계약 기간도 갱신해서 임대 기간을 넉넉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이 체크 포인트니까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이제 부동산 개발업의 관할처는 어, 사업장 소재지에 있는 시도청이에요. 뭐 서, 특별시 같은 경우나 광역시 이런 경우는 시청인 거고요. 큰 도르기구 경기도나 뭐 경상남도, 경상북도, 전라남도 이런 경우는 도청 관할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서류의 접수와 기술인력 관리 이 모든 일은 우리나라 지자체에서 부동산 개발협회에 일임을 했기 때문에 접수도 부동산개발협회에서 할 거예요. 특히 다른 면허들과 다르게 본회에서만 접수를 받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셔야 되고요. 이 부동산개발업 본회에서 모든 서류를 다 검토하고 신원조회부터 생각해 체크해서 여러 가지를 다 검토해서 적격 여부를 보고 문제가 없다고 판단이 되면 관할 지자체의 서류가 넘어가고요. 관할 지자체에서 아, 이 회사가 면허를 발급을 해주겠다 해서 등록증과 등록수첩을 발급을 하게 되는데 이 처리 기간이 영업일 기준으로 이십 일이고요. 이것부 이십 일 대부분 시간이 소요가 되더라고요. 너무 빨리 끝나지도 않으니 이러한 부분들도 꼭 참고해 주셔야 되고요. 심사 결과 통보 자체는 토지정보 시스템이라고 있어요. 토지정보 시스템, 약자로 케이엘아이에스인데 이곳에 면허가 나오는 게 공고가 되니까요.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부동산 개발업 면허 취득을 위한 방법들을 저희가 알아봤고요. 요런 것, 자본금, 기술자, 사무실, 시설 갖추시면 어떤 회사든지 면허를 취득하실 수 있는 조건이 되니까요. 면허 취득하시길 바라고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해솔씨앤아이를 찾아주세요. 그러면 회사 상황에 맞는 답과 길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모두 <laughs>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